지금 보는 이분의 연애운은 어떤가요?
눈이 상당히 높다고 그랬잖아요. 어? 연애운이요. 사람은 뭔가가 옆에는 있어.
전씨 남자고요.
네.
97년생이요.
네. 고생이 많았다. 어? 내가 손에서 일을 놓지 못하고 잠시도 쉬지 않고 내가 뭐든지 내가 뭔가를 내가 다 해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이 친구다. 굉장히 정직하고, 인내심이 있고, 어떻게 보면 인내심도 있고, 인내심도 있으면서 굉장히 강한 기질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또 뭐가 있냐면은 잠시도 쉬지 않고 일을 한다. 근데 화를 내면은 내가 외고집이다. 잘 풀리지 않는다. 이 친구 또한도 내가 보는 눈이 높다. 없어도 있게 살아야 되고. <clears throat> 이 친구 <clears throat> 그런 친구, 이 친구는 조상이야, 조상. 조상 바람이, 조상만 잘 위해 살면 어떻게 집안이 편하다. 이 친구 지금 저거 하나요? 연기 하나, 연기?
아니요.
노래 불러요?
노래 불러요.
아, 노래 부른다고? 연기가 더 많이 맞을 텐데, 노래가. 노래도 잘 부르나 봐요.
아, 연기요? 제가 알기로는 연기 쪽으로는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하지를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응. 아예 관심이 없대요? 하지 않아요. 우리 연기 쪽이 좀 더 맞는다, 그래.
아,
잠시만요. 내가 하나만 물어볼게요. 이 친구야, 작년, 재작년이요.
네.
이 친구 지금 올해 29이잖아요. 작년, 재작년에 이 친구 뭔지 모르게 내가 좀 마음적으로 많이 힘들었다고 그러네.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나 봐요.
재작년에요?
작년, 재작년 27살 때.
그때 23년도에는 23년도 12월에 입대를 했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랬으니까 그러지. 뭔지 내가 좀 스트레스 받고 마음 아픈 일이 있었대. 근데 군대 갔으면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쭉 와서 29살에 와서 내가 뭔지 모르는 나오자마자는 조금 바로 뭔가를 하지는 못했을 거야. 전역해가지고 바로 TV에 나왔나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바로, 바로 전역을 한 다음에 어떻게 TV에 나올 수가 없었어. 왜? 그때는 내가 있는 돈도 내가 있는 돈으로 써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 돈 내가 다 까먹지 않으면 다행이다 그래. 29살 올해. 그래서 어떻게 제가 봤을 때는 까먹으라는 옮기고 이 친구 같은 거는 뭐가 많이 따라다니냐. 심하면 관재고 조금 덜하면 어떻게 구설이다. 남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많이 한다. 어? 친구는 조상이거든요. 조상 바람이 심해요. 이 친구는. 응. 무슨 일이 있었어요? 혹시 이분? 무슨 일이 없었어요? 내가 봤을 때는 구설이 계속 따라다니거든. 응.
이분이 올해 6월에 전역을 하고 바로 그 날인가 이분의 주택에 스토킹 및 주거 침해 피해를 받아서 또 고소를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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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니까 관재 구설이 꺾이지 않는다고 그러잖아.
네, 이 일은 이제 해결되긴 했지만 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응. 응. 음.
야, 그런데 30이 돼서 이 사람, 사람 조심해야 돼요. 내년에요. 잘못하면 또 시끄러운 일이 있어요. 구설이라고 그러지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건 제가 심하면 관재가 끼겠지만은 항상 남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많이 한다 이 친구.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머리가 아파. 어? 머리가 아프다니까 이 친구. 사람으로 인한 관재 구설. 끊기지가 않아요.
내년에요?
아, 또 나와요 구설.
그러면 그게 이렇게 기사가 날 정도로 뭔가 일이 생기는 건가요?
기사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내년 내가 사람 조심해라고 그랬잖아. 어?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 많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잘못하면 크게 일어나면 관재가 들어갈 것이고, 잘못하면 구설로 그냥 끝날 것이고, 시끄러워 이 사람 이분.
그럼 그게 사람으로 어떤 일에 관해서인 건지 알 수 있나요?
우리가 주변 사람이 됐든 내 뭐 식구가 됐든 뭐가 됐든 이 사람으로 인한 만약에 금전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인간관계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잘못하면은 누가 누가로 인해서 어떻게 말이 잘못 나와서 어떻게 시끄러운 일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사람을 조심해라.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분은 항상 탓이 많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항상 우리가 항상 말하는 이렇게 무슨 얘기를 하면은 그냥 끝나면 좋은데 이렇게 뭐, 이게 뭐라고 그래야지? 계속 많이 따진다고 그래야 되나 우리가? 약간 좀 많이 따지는 성격이라고 그러지. 본인은 굉장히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이런 거는 있어서 보이는 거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내가 한시도 놀지를 못해. 항상 내가 일을 하고 살아야 돼. 사람이 항상 활동하고 바삐 움직여야 되는데 어떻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항상 사람들하고 일이 꼬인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인간관계가 복잡하다. 잘못하면 또 관재구설이 난다. 사람을 인한.
이분이 누군지 말씀드릴게요.
네네.
방탄소년단 정국이라는 분이거든요.
몰라요.
성이 전정국이에요. 그럼 <clears throat> 지금 보는 이분의 연애운은 어떤가요?
눈이 상당히 높다고 그랬잖아요. 어? 연애운이요. 사람은 뭔가가 옆에는 있어. 근데 이 사람은 딱 내 사람이라 한 거는 없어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뭐 기사가 났다기보다는 이제 팬들 사이에서 오고 가는 말이 윈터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분도 예전에 봤었거든요. 저희가 영상으로.
몰라요.
그분이랑 이분이랑 이제 또 이렇게 뭔가 나오는 말이 있기는 한데, 네, 정확한 거는 아니고.
아, 있어요? 저도 그렇게 나와요. 사람이 있는데 정확하지는 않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분인가요, 그러면? 김씨 여자고요. 01년생이에요. 본명이 김민정이거든요.
근데 둘이 궁합이 맞다. 만날 수도 있겠다. 근데 현재는 금전, 돈. 네, 많이 나오기는 해요. 그런데 궁합이 맞아요, 둘이. 이 여자분이 이 친구 만나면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난다 그래. 둘이 뭐 만난다는 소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팬들 사이에서 오고 가는 말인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뭔가가 확 사귄다? 아니다는 확 사귄다고는 나오지는 않아요.
사귀는 사이는 아니고 썸 타는 정도일 수는 있겠네요.
그쵸, 예. 확 사귄다는 사이는 아니에요. 근데 둘이 사귀면 괜찮네. 궁합이 맞네. 여자가 반짝반짝 된다.
음.
만나면.
근데 이 남자분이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서
아, 그래요? 난 잘 모르겠는데요. 이 남자분이요. 내가 항상 그러잖아요. 구슬이 따라다니고 조상이에요. 잘나면 괜찮아요. 내가 봤을 땐 바삐 움직일 텐데. 응. 아, 제가 요즘 또 감기가 와가지고. 응. 괜찮아요. 아직은 내가 뭐 확, 뭐 대놓고 사귄다. 이게 없어요. 뭐가 아직은 조금 애매한 수준이라고 그래야 될까?
썸 타는 거라는 거잖아요.
애매해. 그럼 그렇게 얘기해야 될까요?
네.
약간 좀 애매하다고 하니까.
확실한 건 이 두 분이 아무 관계도 아니라는 건 아니죠?
뭔가가, 여기 뭔가가 둘이 약간 좀 찝찝한 게 뭔가 있기는 해.
있긴 있. 아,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네.
이 두 분들은요, 아직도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 게 있어요. 아직도 돈이에요. 금전이란 말이지.
이 남자분이요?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욕심 많네.
음,
아직도 내가 활동, 뭔가가 내가 활동하는 게 지금 더 중요해. 누군가를 만나가지고 내가 얘를 만나서 돌아다니고 뭐 이게 아니라 아직도 뭔가 활동하면서 내가 돈 버는 게 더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그게 금전이 뭔가가 조금 걸려.
음.
돈의 문제. 왜? 둘 다 욕심이 많거든. 이 친구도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이 친구도 돈도 많고 싶고 유명하다고는 하지만 사람이라는 게 어떻게 항상 돈 많이 버는 만큼 어떻게 사람이 나가는 거 많이 나가게 돼 있거든.
그러면 어쨌든 두 분이 연애 생각은 있지만 그것보다도 금전적인 부분을 더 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만나진 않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아직은 뭔가가 탁, 왜? 서로 만나는 것도 다 부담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서로 서로 신경을 쓰이는 거고 한창 내가 뜨고 한창 바삐바삐 움직일 때 뭔가가 내가 딱 걸리면은 그 또한도 내가 사람들 속에서 내가 시끄러운 일들이 생길 수도 있거든. 그래서 아직은 뭔가 확실하지 않다 그래요. 아직은 내가 더 활동하고 더 많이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뭐라 했죠? 내년 30이라고 그랬죠? 30 내년에는 사람 조심해라고 그랬잖아요. 내년 인간관계 잘해서 해결해서 나가면 어떻게 관재구설은 없을 거고, 인간관계에서 내년에 사람 조심하지 않고 뭔가를 내가 말이나 사람이나 서로 대화 간에 이런 거. 우리는 인간은 혼자 살 수 없어요. 더불어 살아야지. 그렇지만 사람 속에서 많은 일들, 수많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내년에는 사람을 인해서 시끄러운 일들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후년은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 합시다.